네, 안녕하세요. 네, 김상철 형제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강단에 서게 되니까 벌써부터 걱정이 앞서고 있습니다. 좀 급하게 말씀 준비를 조금 한다고 몇 분 정도짜리 말씀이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지만 한번 쭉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긴장도 좀 풀고 할 겸 제 근황 얘기부터 조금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휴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이런저런 사실 지병이 조금 있었는데요. 학교 생활에 좀 치이면서 육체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있던 병도 심해지고 없던 병도 생기고 그러는 바람에 5학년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중간에 좀 쉼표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휴학을 좀 결정하고 휴학 생활을 조금 누리고 있습니다. 이번 휴학의 첫 번째 테마는 휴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테마는 여행을 좀 다녀오는 것이었는데요. 아쉽게도 전 세계에 몹쓸병이 도는 바람에 일정에 좀 큰 차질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지금은 알바를 조금 하고 있고요. 내년에 복학하고 나서 쓸 돈도 조금 모으고 자격증 시험 준비도 조금 하고 하면서 그런 좀 평화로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학교를 조금 안 다니고 이렇게 조금 일만 조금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몸도 편하고 마음도 편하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많이 괜찮아졌어요. 이제 시간도 되게 빨리 가는 것 같더라고요. 벌써 올해도 끝이 나려고 하고 있잖아요. 2분기도 지나갔고 이제 3분기도 이제 벌써 중간이 지나갔네요. 그래서 오늘 나눠볼 말씀은요, 마태복음 5장 초입부의 말씀입니다. 3절, 마태복음 5장 3절부터 12절 말씀이고요. 제가 그냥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3절 4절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성도님들 모두들 다 잘 아시는 팔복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이 구절들을 조금 읽어보면은 세상의 가치와는 조금 많이 상반되는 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머리로는 이해가 가죠. 머리로는 잘 알겠는데 가슴으로는 잘 와닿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살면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일이 생길 일이 잘 없었어요. 그런 상황을 원하지도 않았고 생기더라도 회피를 하죠. 회피를 하기 바빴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일이 잘 생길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 보통은 그 구절들을 읽으면서 다른 마태복음이나 복음서에 나오는 혈루병을 고침받은 여인, 눈뜬 맹인, 그리고 중풍병 걸린 하인을 대신하여 달려온 백부장 등을 보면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자들이 어떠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왜 복된 자인지 간접적으로 느끼면서 생각해보게 됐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 알바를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하면서 조금 더 깊게 와닿는 경험을 하게 됐어서 성도님들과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지금 보건복지부 산하의 한 공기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수행하고 있는 사업이 서울시 저소득장애인 주거편의 지원 사업입니다. 말 그대로 서울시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중증장애인들을 위한 집수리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을 하면서 현장에 출장 나가서 이제 그분들 만나서 이야기도 조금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수리는 무엇이 불편한지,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지 그런 것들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요.
이제 이렇게 현장에 나가서 만나는 사람들은 전부 중증 장애인이면서 동시에 저소득층인 사람들입니다. 정말 사회 취약계층 중에서도 정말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심지어 부양해줄 가족도 없습니다. 그리고 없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있는데 가족들이 다 장애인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부부가 장애인, 아들이 장애인, 부모님도 장애인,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중에서 이렇게 부부부터 시작해서 자녀까지 전부 다 장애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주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너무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정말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현장을 방문해가지고 이제 그런 대상자분들이랑 어떤 점이 불편하고 어떤 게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하는데, 약간 그 집에서 이제 불편한 집에서 한 30년, 40년씩 거주를 하시면서 이런 게 불편했다. 그리고 자기는 또 예전에는 안 아팠던 분들, 그러니까 후천적인 장애를 얻으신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 과거에 난 어떻게 살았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해주시거든요. 어쨌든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아, 정말 답이 없구나, 속된 말로 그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한 가정에 매년 수천만 원의 지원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비장애인인 저희들이랑 비교했을 때 반의 반도 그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거든요. 정말 진짜 목숨만 간간히 붙여놓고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근데 이런 좀 중증장애인 분들이 서울 시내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2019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등록된 장애인 수가 262만 명이라고 합니다. 전체 인구의 5%가 조금 넘는 그런 수치고요. 저희 할아버지나 할머니도 사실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등록장애인이 아닐 뿐 장애를 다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저희 교회에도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죠. 이런 이제 미등록된 고령장애들까지 다 포함을 하면은 훨씬 많은 장애 인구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수치로 나타나는 것과 달리 실생활에서 저희가 장애인과 마주할 수 있는 경우가 그렇게 흔한 케이스가 아니죠.
그래서 체감이 잘 되진 않았지만 알고 보니까 그분들이 밖을 못 나오는 분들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만나려고 해도 일반적인 상황에서 만날 수가 없는 거죠. 뭐 저희가 지하철을 탄다든지 버스를 탄다든지 출퇴근을 한다든지 만날 수가 없는, 그래서 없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다 집에서만 30년 동안 밖에도 못 나오고 계시고 그렇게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 가정을 좀 방문을 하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점 중 하나는 이런 분들 열의 아홉은 종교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종교의 비율을 정확하게 따져보진 못했지만 제 체감상 한 80% 정도는 기독교, 10% 정도는 천주교, 10% 정도는 나머지 이제 기타 종교들 그런 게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또 꽤나 많은 분들이 제가 방문해 보면 성경책을 펴놓고 읽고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뭐 밖에 못 나가시고 계속 앉아만 계셔야 되는 분들이니까 이제 좀 취미생활 삼아서도 읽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읽고 있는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이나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은 종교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비율은 굉장히 낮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교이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이 종교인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종교에 대해서 이제 무관심을 넘어서 혐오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뭐 여기 홍대에도 길거리에 보면은 이상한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뭐 되게 많은 뭐 사이비라고 부르는 그런 종교들도 되게 많고, 그리고 그냥 정상적인 종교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전도를 하고, 아무튼 뭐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혐오감을 느끼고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저번 주에 광화문에서 시위가 크게 있었죠. 이제 그런 사태로 인해서 지금 현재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고요. 이런 일 때문에 요즘 최근 한 일주일 사이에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혐오감을 가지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입 밖으로 꺼내기 시작을 했어요. 꺼내는 게 예전에는 조금 터부시 됐다면은 요즘에는 꺼내도 모두의 공감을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서 제가 현장을 방문하면서 만난 그분들의 종교 비율은 정말 놀라운 수치였습니다. 물론 그분들과 이제 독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은 없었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그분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하나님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단지 이제 집안 여기저기에 붙어있는 각종 성경 구절들을 좀 보면서 이제 조심스럽게 추측해 보기로는 일부 기성교회의 그런 토테미즘적인 신앙과 기복신앙을 바탕으로 하는 것 같긴 합니다. 확실한 건 알 수 없고 제가 판단할 문제도 아니지만 단서들로만 보면은 그렇게 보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기복신앙을 바탕으로 하는 믿음으로 시작했을지라도 불구하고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그분들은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나가고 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좋은 선생을 만나게 된다면 충분히 좋은 방향으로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적어도 세상에서 이제 기독교를 예수쟁이라고 부르고 조롱하고 비난을 일삼는 그런 많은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는 상태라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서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 19절까지에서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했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들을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길가에 뿌려진 씨처럼 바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가시떨기밭이라도 밭에 떨어지는 씨여야지만 언젠가는 그 밭이 일구어졌을 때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은 사실 어쩔 수 없이 가장 낮은 곳에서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자가 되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의지할 곳이 이제 하나님밖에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풍족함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보다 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준비가 돼 있는 게 아닌가, 아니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저분들은 몸은 되게 불편하지만 생활은 진짜 참담하지만 그런 이제 환경적인 요인들 때문에 마음은 누구보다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오히려 풍족하게 살아가고 있는 세상 사람들보다 저게 더 복 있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요즘 많이 들었습니다. 반면에 아까도 제가 초입부에 말씀드렸는데 저는 사실 요즘 여느 때보다 편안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학교도 휴학을 하고 이제 밤샐 일도 없고 때 되면 자고 출근하면 일하고 퇴근하면 쉬고 밥 먹을 때 되면 밥 먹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사실 예전에 이제 막 되게 바쁘고 힘들었고 그리고 막 군대 가서 고생하고 그랬을 때보다 오히려 더 사실 주님과의 교제에 힘쓰고 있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조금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부끄러운 마음이 많이 드는 그런 출장을 다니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편한 삶 속에서 사는데도 평소에는 너무 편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되니까 사실 주님을 찾을 일이 잘 없어요. 감사할 일도 그만큼 많이 줄어들었고요. 왜냐면은 정말 힘든 과정 속에서 뜻밖의 그런 행운, 뜻밖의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사실 저는 되게 감사함을 많이 느끼면서 살아왔었어요. 역시 혼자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항상 많이 했었는데 진짜 좀 편안한 마음으로 하고 싶은 대로 다 되니까는 이게 감사함도 <laughs> 많이 줄어들고 그런 삶을 좀 살고 있습니다. 곧 이런 편안한 삶도 끝나고 다시 학교로 돌아가겠지만은 성도님들의 조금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제가 말을 길게 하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빨리 끝났네요. 조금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좀 정리가 조금 안 되고 붕 뜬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자면은 성경을 이제 교회에서 많이 읽어 나가잖아요. 계속해서 이제 항상 읽을 때마다 그 팔복에 대한 말씀을 읽으면서 실전적으로 와닿지 않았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의 과거 상황과 저의 현재 상황의 그런 대조, 그리고 일을 하면서 만나고 있는 사회의 최고 취약계층과 풍족함 속의 세상 사람들 간의 이제 대조, 그런 것들에서 실전적인 깨달음을 조금 얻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원래 다음 순서였던 은찬 형제님만 사실 믿고 있었는데 오늘 회사 일 때문에 참석하지 못하셨다고 방금 전에 들었습니다. 저희 말씀, 제가 준비한 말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